요즘은 부족한 게 별로 없는 시대죠. 요즘 이제 가끔 인터넷에 이렇게 보면 옛날 사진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옵니다. 아, 뭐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이 옛날 사진들이 이렇게 가끔 이제 올라오더라고요. 그때 보면 사실 그렇게 풍족함과는 좀 거리가 멀었던 시기이죠. 지금과 비교해 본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정도 있었고 따뜻함도 있었고 어, 그런 시절이었는데, 요즘은 많은 것들이 풍족해졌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어, 세상을 살아가기가 예전 뭐, 예전과는 다른, 예전 같지 못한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죠. 요즘은 정보 과잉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을 통해서 우리가 알고 싶은 모든 정보를 다 얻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안 그러세요? 네. 네. 스마트폰 켜기만 하면 내가 검색하고 싶은 것, 내가 알고 싶은 것 쓰기만 하면 다 정보가 거기에 쭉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된장찌개를 어떻게 해야 맛있게 끓일까? 아, 딱 그거 검색하면요, 뭐 누구의 레시피, 뭐의 레시피 해가지고 쭉 나옵니다. 그래서 그대로 끓이면 맛있어진다라는 거죠. 어, 또 어떻습니까? 어, 음식이 넘쳐나죠. 요즘 길거리 가보면 식당이 얼마나 많습니까? 외국에 나가도요, 식당이 이렇게 많은 나라는 이렇게 별로 보기가 힘든 것 같아요. 우리나라처럼 식당 많은 나라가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얼마나 많은 종류, 다양한 종류의 음식이 있습니까? 어, 티비만 켜도요, 수많은 채널에서 쉴 새 없이 많은 뭐 프로그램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예전에는 뭐 뉴스 그러면 뭐 아홉 시 뉴스, 일곱 시 뉴스 이랬는데, 지금은 뭐 뉴스 채널이 딱 있어가지고 하루 종일 뉴스가 나와요. 뭐 드라마 채널도 있고, 뭐 음악 채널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많은 채널들이, 뭐 스포츠 채널도 있고, 티비에도요 엄청나게 많은 어, 미디어들이 넘쳐나고 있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더 많은 것들을 가지게 되고 더 많은 것들을 누리게 됐지만 오히려 잃어버리는 것들이 있다라는 거죠. 예전에는 과식이라는 말이 그렇게 통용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좀 더 먹고 싶고 뭐 이랬을 때, 아, 요즘은 너무 먹었어 라는 말들을 해요. 아, 배불러서 더 못 먹겠어, 이런 말들 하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과식으로 건강을 잃는 사람들도 생겨나고, 어떤 감정 때문에 어, 관계가 끊어지기도 하고, 요즘 또 문제가 되는 게 뭡니까? 마약이지 않습니까? 어, 마약 뭐 뉴스에 심심치 않게 등장하지 않습니까?
뭐 몇십만 명, 뭐 몇만 명이 복용할 수 있는 마약이 발견됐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와요. 그런 마약이라든가 어떤 세상 것들에 대한 중독으로 인해서 또 피폐해지고 있는 이런 현실들을 보게 된다라는 거죠. 너무나도 풍족함이 넘치다 보니까 과하면 독이 된다는 말처럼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들을 보면요, 기다릴 줄을 몰라요. 왜냐하면 얘기하면 다 나오거든요. 얘기만 하면 다 나와요. 여러분 집에서 뭐 이제 생극은 배달 문화가 그렇게 뭐 잘 발달할 수 없는 지역이긴 합니다만 금방만 가도요, 어, 배달 핸드폰으로 배달 어플을 켜고 누르기만 하면 집 앞까지 갖다 준다라는 거죠. 오래 기다릴 필요도 없다라는 겁니다. 아이들이 어떻습니까? 그런 문화 속에, 그런 시대 속에 살다 보니까 인내하고 뭐 참고 뭐 견뎌내고 이런 것에 익숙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당장 뭐가 안 되면 애들이요, 불만이 나오게 되고요, 짜증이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폭발하는 경우들도 보게 되죠. 옛날에는 뭐 마트라는 게 그렇게 없었습니다만, 뭐 시장에 가거나 뭐 이랬을 때 뭐 먹고 싶어요, 저거 사주세요 그러면 다음에 사줄게. 그럼 진짜 다음에 사주는 줄 알고 가는 거예요. 지금 어떻습니까? 안 사주면 들어 누워요, 애들이. 네. 와. 그런 애들 보셨잖아요. 안 사주면 들어 누워버려요. 끝장을 보려고 한다라는 거죠. 어, 오늘 절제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절제라는 것은 할 수 있는 힘이 있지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지만 절제하는 거예요. 못해서 못하는 게 아니라 할 수 있어요. 그만한 힘이 있어요. 능력이 있어요. 그런데 절제하는 겁니다. 참아내는 것이고요. 성령의 열매 중에 이 절제의 열매가 맨 나중에 나와 있어요. 맨 마지막입니다. 앞에 것들이요, 다 되어져도 사실은 절제가 없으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이고, 절제가 없으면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기가 힘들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절제하고 있는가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절제하고 있는가. 오늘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 보면 육체일, 그래가지고 육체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 주술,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다. 육체의 힘을 가지고 할 수 있는 많은 것들이 나와 있어요. 그런데 이걸 뭐 하라는 겁니까? 절제하라는 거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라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물론 자기의 욕망대로, 자기의 욕구대로 살아가고 싶은 게 사람의 본능입니다. 그러나 그 길로 가면 뭐가 되는 겁니까? 죄의 길이 된다라는 거죠. 이십일 절 마지막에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육체의 일입니다. 육체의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쉬운 말로 말하면 천국 가지 못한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쭉 기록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고대에는 힘을 가지고 있으면 그 힘을 다 쓰는 것, 힘을 드러내는 것, 나 이런 능력이 있어, 이런 것들을 표출하는 것, 그게 덕목이었습니다. 힘 있는 사람은 힘 있게 사는 거예요. 할 수 있는 거, 하고 싶은 거 사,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사는 거예요. 근데 우리도요, 그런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힘이 없어서 못했던 것, 능력이 없어서 못했던 것들, 하고 싶은데 못했던 것들, 할 수 있는 힘이 생기면 막 하고 싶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좋은 방향으로 가면 되는데 결국 무엇이 된다라는 겁니까? 육체의 일이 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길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우리는 내가 가진 힘을 통제할 수 있어야 되고 내 마음을 통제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아까 오전에 요셉에 대한 말씀 잠깐 드렸는데 요셉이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지 않습니까? 노예로 팔려갔는데 요셉이 외모가 그래도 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아, 주인의 아내가 유혹하고 싶을 정도로 어, 잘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유혹의 손길이 뻗쳐왔지 않습니까? 근데 요셉이 어떻게 합니까? 그 유혹에 넘어갔느냐? 아니에요. 뿌리쳤습니다. 뿌리쳤어요. 왜 그랬느냐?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을 수 있겠는가 그래요. 근데 이 여자가 끈질기게 아주 유혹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요셉이요, 날마다 뿌리칩니다. 매일매일 유혹한 거예요. 한 번이 아닙니다. 매일매일 긴 시간 동안 요셉을 유혹했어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가운데도요, 요셉은요, 그 여인의 손길을 뿌리쳤지 않습니까?
요셉은요, 자신의 어떤 육체적인 생각을 절제하고 통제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절제하기 시작해요. 그런데 다윗을 보면요, 다윗은 어땠습니까? 밧세바가 목욕하는 걸 봤어요. 볼 수는 있죠. 뭐 우연히 어쩌다 볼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이제 집 안에서 이 여인이 목욕을 한 것이 아니라 보이는 곳에서 했기 때문에 다윗은 높은 곳에 있어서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자리를 떠났어야 되죠. 요셉처럼 떠났어야 돼요. 그런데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고 말았다라는 거죠. 다윗은 힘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힘을 절제할 줄 몰랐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가 가진 힘을, 내가 가진 능력을 절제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요. 대부분 우리가 절제함에 있어서 실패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의 말입니다. 우리의 말에 대해서 절제하지 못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야고보서 삼 장에 보게 되면 우리의 입에 대해서 이렇게 경고를 합니다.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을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다 라는 표현을 써요. 그리고 작은 키가, 배에 달려있는 작은 키가 배의 방향을 어, 움직이는 것처럼 우리의 혀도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 작은 혀지만 우리의 혀가 그렇게 중요한 것이다 라는 말씀을 야고보 사도가 기록을 합니다. 어, 여러분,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혀를, 여러분들의 말을 절제하고 계십니까? 근데 대부분 하고 싶은 말을 어떻게 안 하고 사냐 이거예요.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을 어떻게 내가 안 할 수 있겠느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입술을 절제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절제라는 헬라어를 보게 되면 어, 그 또 속에 뭐가 있냐면 자기 통제라는 단어가, 의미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자기를 통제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막 가게 내버려 두지 않는 거예요. 방향을 잡아주고 멈춰야 될 때 멈출 수 있어야 되고, 이게 절제라는 거죠. 그것 또한 힘이라는 겁니다. 힘 있는 사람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힘 있는 사람이 절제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잠언 십육 장에 보게 되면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마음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이 절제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내 기분대로 내 마음대로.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요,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요, 그렇게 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절제라는 것은요, 내 감정이라든가 언어라든가 나의 행동, 나의 시간, 나의 물질, 심지어 우리의 생각까지도 성령 안에서 통제하며 살아가는 게 절제의 삶입니다. 예수님께서 광야로 들어가셨어요. 그래서 거기서 사십 일을 금식하셨습니다. 사십 일을 금식하셨는데 얼마나 배고프셨겠어요? 마귀가 와서 유혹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요, 이겨내셨어요. 절제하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함으로 이겨내셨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의 바울이요, 육체의 일을 따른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절제하지 않는 삶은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자기 중심으로 사는 거예요. 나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의 입에서 절대 그 말이 나오면 안 됩니다. 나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살 거야. 여러분, 만약에 옆에 그런 사람이 있으면 가까이 가지도 마세요. 물듭니다. 물들어요. 왜냐하면 나도 그렇게 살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 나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됩니다. 나 하고 싶은 대로 살다 보면 죄에 끌려다닐 수밖에 없어요. 화나면 어떻게 됩니까? 화를 쏟아내야 돼요. 어떤 욕심이 생기면 그걸 막 가져야 돼요. 누려야 돼요. 그러다 보면 절제하지 못하게 되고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더 멀어지게 된다라는 거죠. 사람들은요, 자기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사는 걸 행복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과해지기 시작하면 뭐가 됩니까? 욕망이 되게 되고요, 죄의 노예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이 절제라는 건요, 한 번에 생기는 게 아닙니다. 끊임없이 기도하고 말씀 붙잡고 훈련되고 연단되어지면서 이 절제가 우리 안에 생겨나는 거죠. 운동선수들 어, 보면요, 얼마나 혹독하게 운동을 합니까? 그렇게 자기를 만들어가지 않습니까? 먹고 싶은 것도 안 먹고 쉬고 싶은데 가서 운동하고. 저희 작은 아이가 중학교 때 태권도를 했어요. 태권도 경기를 나가려면 체급을 정해줍니다. 체급을 정해주는데 다 그 기준 체급이 지금 내 몸무게보다 조금 더 낮, 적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체급을 맞춰야 되죠. 체급을 맞추려면 어떻게 합니까? 안 먹는 수밖에 없어요. 안 먹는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냥 굶는 거예요. 굶어서 체급을 맞추는 거예요. 경기에 나가야 되니까. 여러분, 운동선수들도요, 그렇게 혹독하게 자신을 만들어가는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요, 어떻게 나를 믿음의 사람으로 지금 만들어가려는 노력을 하고 있는가라는 거죠. 오늘 이 시대의 교회가 교회다워지려고 얼마나 혹독하게 교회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가라는 거예요. 저도 요즘 살이 쪄가지고요. 아, 네. 심각합니다. 네. 살이 쪄서 좀 심각해요. 그렇다고 제가 많이 먹는 것도 아닌데 예전보다 적게 먹는데 살이 자꾸 찌더라고요. 그래서 아, 오십이 넘어가신 분들은 살 쪄도 어쩔 수 없구나. 네. 이게 이제 뭐 그렇잖아요. 호르몬이 변화되고 뭐 갱년기 지나고 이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살이 찌는 거니까 아, 하나님의 섭리구나. 네. 이렇게 제가 이제 받아들이려고는 하지만 나름대로 좀 이제 줄여보려고 노력은 하고 있어요. 그렇게 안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제가 아직은 칠십 킬로그램가 안 돼요. 네. 아직 좀 여유가 있습니다. 근데 제 친구 목사님들 보니까 저보다 좀 작은데 예전에 칠십 킬로그램가 넘었대요. 그래서 야, 어떻게 그렇게 쪄 그랬더니 자기도 잘 모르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가만히 있으면 좋아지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가만히 있어서 좋아지기를 바라십니까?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절제하고 훈련되고 연단되어질 때 우리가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그 시간이 결코 쉽진 않습니다. 그 운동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몸을 좀 이렇게 잘 만들어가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얼마나 시-, 어려운지 몰라요. 시간이 들어야 되죠. 힘들어야 되죠. 여러분, 세상의 일들을 하나 만들어 가려고 해도 그렇게 힘든데 성령의 열매를 맺어간다라는 건 사실 더 힘든 겁니다. 그래서 자꾸 어떻게 됩니까? 요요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살 뺐다가 다시 찌고, 근데 이게 계속 반복되다 보면요, 나중엔 주체할 수, 주체할 수 없이 막 이게 살쪄가지고 도저히 다이어트를 생각할 수 없는 상황까지 올 수도 있는데요. 제가 보니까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간다, 그렇게 노력한다, 이것도요, 요요 현상이 오는 것 같아요. 어느 순간 그냥 느슨해지게 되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살아갈 사람들이 아닙니다. 절대 또 그렇게 살아서도 안 된다라는 거죠. 이번 한 주간 성령님께서 여러분들의 말과 생각과 행동을 다스리도록 맡겨드리시고 우리는 절제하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결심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시 옛사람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어요. 어, 밥을 먹었으니까 배가 나온다고 허리띠를 자꾸 풀어놓다 보면 예전으로 돌아가기 어렵습니다. 저도 일 인치 줄여보려고 하는데 네, 어려워요. 네, 어렵습니다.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간다라는 건 여러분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아, 나 교회 삼십 년 다녔으니까. 여러분, 그건 교회에 익숙해진 겁니다. 그냥 익숙해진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절제의 열매를 잘 맺어가서 성령의 열매를 풍성히 맺어갈 수 있는 한 걸음을 내딛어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